안녕하세요. 왕카의 홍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즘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무섭게 떠오르고 그만큼 경쟁도 치열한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중 하나인 쉐보레의 트레일블레이저 일 점 삼오 터보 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쉐보레 하면 무엇보다 안정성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트레일블레이저는 쉐보레만의 탄탄한 디자인과 감성이 돋보이는 차량이에요. 스포티한 바디라인과 다양한 투톤 컬러로 트렌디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네요. 오늘 매물은 그냥 신차라고 해도 정말 손색이 없는 차량인데요. 차량에 대한 정보를 소개해드릴게요. 트레일블레이저 일 점 삼오 터보 이더블유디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을 보면 무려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일월 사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에요. 정말 그냥 신차 수준의 매물인데요. 주행거리 역시 오십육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 신차로 출고되어 바로 왕카로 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토미션의 휘발유 연료 방식의 트레일블레이저의 가격은 이천육백구십만 원으로 신차 금액보다 비용을 절감하여 신차 같은 중고차를 겟하실 수 있어요. 보닛을 열어서 엔진룸도 한번 확인해보면은 신차답게 굉장히 말끔한데요. 소개해드리는 트레일블레이저 알에스는 무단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어서 충격이 적고 부드러운 변속감을 선보이고 있어요. 최대 출력 백오십육 마력과 최대 토크는 이십사 점 일 킬로그램를 보이고 있으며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구 킬로미터에서 십삼 점 이 킬로미터를 보이고 있어요. 차량 외관도 한번 살펴볼까요? 남녀노소 누구나 무난하게 좋아하는 화이트 컬러로서 도시적인 느낌의 외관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최고 트림인 만큼 스포티한 느낌도 강조한 디자인으로서 특히나 젊은 분들에게 인기가 높을 것 같아요. 그릴 상단에는 날렵하게 빠진 주간 주행등과 방향 지시등이 적용되어 있고 스포츠 메쉬 패턴의 그릴에 여기 보세요. 알에스 배지가 촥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남들과 다른 블랙 쉐보레 엠블럼과 그릴 중앙을 가로지르는 붉은 크롬바까지 절묘하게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네요. 측면부는 스크래치를 방지해주는 차량 하부 플라스틱 가이드가 적용되어 비포장길에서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다부진 캐릭터 라인도 스타일리시하네요. 후면부는 전면에 비하면은 다소 심플한 모습이지만 독특한 리어 램프 형상과 듀얼 머플러 처리로 스포티해 보이네요. 전체적으로 볼륨감 넘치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 아주 잘생긴 외모를 지니고 있는 것 같네요.
차량의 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실내 공간이 깔끔하고 젊은 감성이 있어요. 내부 인테리어 구성은 볼륨감이 느껴지는 선들과 엣지로 이루어져 있네요. 트레일블레이저는 기본 트림부터 다양한 안전사양을 적용하였다고 해요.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기 위함인데요. 센터 fascia 쪽을 확인해 보시면 운전자의 편의를 위한 기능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능들을 잘 알아두시면 드라이빙할 때 즐거움이 배가 될 것 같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팔 인치 대형 컬러 터치스크린이 적용되어 있어요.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간편 드래그로 화면 구성 요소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차량 탑승 시에는 별도의 연결 없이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와 연결되어 전화나 문자, 음악, 내비까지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조작감도 스피디해요. 요즘같이 추운 날에는 차량 온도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열선이 내장되어 있어서 오, 운전자의 체감 온도를 높여주고 좀 더 편안한 주행이 될 것 같네요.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라서 그런지 오, 이게 방금 출고된 것 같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트레일블레이저는 실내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시트를 육 대 사 분할로 폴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레저 스포츠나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어마어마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패밀리카로도 괜찮은 조건의 차를 찾으시는 분들은 트레일블레이저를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브 우퍼와 앰프가 포함된 프리미엄 칠 스피커가 앞좌석뿐만 아니라 이 열의 양옆, 뒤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실내의 어느 좌석에서도 음악을 빵빵하게 들을 수 있고, 차세대 이오나이저로 새롭게 적용된 기능은 차량의 실내 유해 물질까지 억제, 제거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안전한 드라이빙을 하기 좋은 것 같아요. 매주 여행을 떠나도 아쉽지 않게 dual 에스유브이 포트나 플로어 스토리지로 신발 등을 놓을 수 있게 깨알 수납 공간을 세심하게 디자인한 것도 감동적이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왕카의 매물을 같이 살펴봤는데 어떠신가요? 오늘 보여드린 차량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왕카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